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영동권으로 출조를 나왔습니다. 작년에 upstream을 하기 위해서 왔던 곳인데 많이 즐기질 못했어요. 익숙치 않았고요. 근데 올 시즌에 이 포인트를 upstream을 제대로 좀 즐겨보려고 물이 조금 적을 때, 비가 오기 전, 중수가 되기 전 지형을 익혀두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오늘 시작은 앵글러 컴퍼니 파라곤 G500의 rod로 다시 즐길 거고요. 이번에는 앰버서더 2500C sunset orange 컬러를 물려봤습니다. 이 조합은 어떨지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시작은 2.5g 스푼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minnow로 시작을 하지 않은 이유는 작년에 왔을 때 이 구간에서 큰 사이즈의 산천어를 보지 못했어요. 작은 사이즈의 산천어들이 있었고, 사이즈가 작은 녀석들은 minnow의 bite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사이즈가 작은 스푼으로 시작을 하는 거고요. 스푼으로 하다가 손맛을 보면 minnow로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수온이 많이 오르지 않은 시기에는 minnow로 minnowing을 할 때, upstream을 할 때 사실 천천히 릴링하면서 twitching 액션을 줘야 됩니다. 그래야 산천어들의 bite를 받기가 쉽습니다. 애들이 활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근데 저처럼 오른손으로 사실은 캐스팅을 하고 rod control을 오른손으로 해야 되는데 억지로 앰버서더 2500C를 쓰기 위해서 왼손으로, 반대쪽 손으로 rod control 하다 보면 천천한 릴링의 twitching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 스푼을 쓰면 스푼은 천천히 릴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좋고요. 그래서 시기에 맞게 스푼과 minnow를 병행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푼은 또 천천히 릴링을 하면서 장시간 노출하기 좋아요. 이제 계류는 봄 색깔의 옷을 입기 시작을 했습니다. 진달래도 피고 새소리도 들리고 새싹도 돋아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지네요. 아, 따라왔다 갔어요. 사이즈가 크지는 않았는데 들어있습니다. 아, short bite 났고요. Short bite 있어 있어. Upstream 하기에는 좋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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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빠지기 딱 십상인데 들어. 역시나 작은 녀석. <laughs> 오늘도 산천어 얼굴을 보고 시작을 합니다. 손을 충분히 담그고. 정신 차려. 살았습니다. 혹시나 죽었을지 오해하실까봐 치워보면 바로 사라집니다. 살았어요. 아, 조금 더 빠졌습니다. <laughs> 정말 잔챙이. 이야, 너무 작다. 개체는 있는데 short bite도 아니에요. Bite 했다가 빠졌어요. 바늘을 물 수가 없습니다.
아, 또 short bite. 엄청 작구나. 바늘을 더 작은 거 썼어야 됐어. 물 수가 없어, 얘네들이. 지난번 왔을 때는 여기 구간에 산천어가 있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번엔 있네요. 한참을 올라가야 있었거든요. 온다, 온다. 야, 진짜 오는 거 봤어. 근데 너무 작아서 물 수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습니다. 두 번째 산천어입니다. 뿌띠뿌띠만 나오네. 그래도 너희들이 잘 자라야 된다. 네, 이쁘네. 바로 릴리즈 할게요. 가라. 감도가 굉장히 좋네요. 잔챙이들이 톡 치는 느낌이 그대로 rod blank를 타고 전달됩니다. 손에. 온다, 온다, 온다. 물어라, 물어. 물지는 못하고 물었어. 물었어. 그래도 사이즈가 점점 좋아집니다. <laughs> 20 정도 돼 보이네요. <laughs> 영상 촬영을 또 안 눌렀네요. 큰 사이즈의 녀석이 있었는데 그 녀석이 안 물고 작은 사이즈의 녀석이 바이트 했습니다. 참. 네. 그래도 요번에는 힘을 좀 썼습니다, 얘가. 바로 릴리즈! 자! 네. 돌틈으로 잘 숨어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너무 좋네요. 좀 큰 사이즈의 바이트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짧게 짧게 쳐야지. 오케이. 체이스는 없었고. 오케이. 아, 또 빠졌어. <laughs> 바이트 했는데 빙글빙글 돌면서 빠졌어요. 작은 녀석. 큰 녀석이었으면 좋겠을 텐데. 정말 작네 다. 그냥 산천어 얼굴 보는 게 어딥니까? 자연 경치 즐겁게 보고 토똑했다. 산천어 얼굴 보고 그럼 됐죠. 아유, 미친 듯이 따라와서 보는데 계속 빠집니다. <laughs> 물지도 못할 거면서 뭘 따라와서 보니. 우와, 올챙인지 도롱뇽인지 엄청 알 낳았다. 바닥층에 있거나 반응이 아예 없거나. 마지막 캐스팅하고 다시 올라갈게요. 올라가겠습니다.
아우! 로드. 씨. 반대로 했어야 됐어. 안전하게. <laughs> 작아. 경치는 예술이야. <laughs> 아! 아, 사이즈 괜찮았는데, 씨. 사이즈가 괜찮았는데 사람이 신경 쓰여가지고 딴짓하다가 아, 기회를 날려버렸네. 잔챙이. 씨, 콕콕 박히는 게 사이즈가 좀 괜찮았는데 혹은 옆구리에 박혔거나. 아, 씨, 타다닥 털었어요. 얼굴 보고 가 너. 아! 텐션이 빠지면 그냥 빠지는구나. 무게감이 없어서. 아, 참네. 작으니까.
다시 한번 얼굴 보겠습니다. 여기서. 와, 진짜 잘 빠져. 너무 작아. 어이구야, 길어. 물었다. 물었다, 씨. 퐁당. 여기 뜰채질 안 하고 물로 <laughs> 손을 적시고. 와, 이쁘다. 여기도 무조건 들어있을 것 같아. 작던 크던. 안 따라 붙었고. 아, 또 쳤어. 작아, 작아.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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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작은 애들. 작지만 이쁜 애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일로와. 여기, 여기, 여기. 서, 서. 바늘부터 빨리 빼자. 체형도 이쁘고.
가자 바로. 파마크 너무 이쁩니다. <laughs> 바로 release 할게요. 작은 녀석들 잘 가라. Short bite만 계속 났고요. 큰 녀석이 없네. 아쉽게도. Bite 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요만요만한 녀석입니다. 이쁘긴 겁나 이뻐. 아이고야, 야. 바로 release 해줄게. 가! 한 10cm 조금 넘는 녀석들이에요. 다 20cm 되는 애들이 없어. 너 커. 야, 네가 큰 사이즈다, 야. 아, 손. 이제는 시원하다, 야. 이제 슬슬 나갈 길을 찾아놔야 됩니다. 이런 계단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유지로 보여지고요. 사유지는 당연히 들어가면 안 되겠죠. 어디로 나가야 될까? 저기 어딘가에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까지만 나가면 될 것 같아. 좋았어. 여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가 딱인 것 같아. 나갈 곳을 upstream에서 나가서 내려갈 수 있는 곳을 찾아놨습니다. 딱 하나의 구간이네요. 코스는 한 3시간 정도 걸립니다.